삼 단 모듬 숯불구이?
시킨 거예요?
응, 시켰어. 메인 메뉴. 삼 단 모듬 숯불구이를 먹을 거야.
어.
응, 응. 오.
냉주화면이요? 네, 잠시만요. 냉주화면 하나 있어요.
어디예요? 아, 메뉴 없어요?
치즈 눈꽃 샐러드.
치즈 눈꽃 샐러드야? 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매실 특, 특제 소스? 어, 어, 어떻게 열지? 아, 이렇게.
소스.
타레 소스?
야키타레라고 그 간장 소스 일종이에요.
네.
근데 주로 이제 막 그 육류 찍어 드시는, 저희가 따로 만들어낸 특제죠, 그것도.
어, 네.
일반, 응, 일반 그 다른 데는 뭐 간장 찍어 먹고 그러는데 우리 저희는 좀, 좀 달라요.
다른 데서 안 먹어본 것 같아요. 음, 다른 거예요.
예.
어, 네.
고기를 이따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아주 좀 상급이에요. 좋아요. 예, 일단 고기 드시면 반하실 텐데.
어, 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이건 치워드릴게요. 네.
넹.
네.
이 부채살. 아, 이게 부채살. 이게 업진한 살, 치맛살.
어, 어,
갈비살, 부채살, 업진한 살, 치맛살.
네.
이렇게 되어 있네요.
네.
네.
고,
요거가 이 단이고요.
네.
이거는 우설이에요. 한우 우설. 이게 목살하고 갈매기살.
우설이 혀예요?
네.
어,
목살하고 갈매기살. 요건 돼지.
음,
요건 한우. 요거는 닭. 닭 안심인데 간장 양념했어요.
닭?
요거 엄청 맛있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고기예요. 요거 꼭 드셔보세요.
어,
요건 이제 해산물 삼 단.
네.
네, 술 드시는 분들은 이게 안주로 이제 하시는 거죠. 배를 채우신 다음에 밑에서 잔잔하게 구워서 안주로.
음,
뭐 사진 찍으실 양이시면 이렇게 한번 어, 이렇게 해드릴까?
네.
이렇게. 여기 나란히.
와우, 삼 단?
네.
네.
나란히 이렇게 찍고 나서 다시 쌓아주셔야 돼요. 왜냐면 말라서 저희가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.
네.
이게, 이게 뜨거우니까 마르니까 다 이게 수분 빠질까봐 이제.
아, 네. 어, 이거를 걸로 가져갈게요.
맹골 훈수예요.
다 먹고 먹을까?
다 먹고 생각해봐요.
응. 뒤집어. 근데 확실히 나는 술을 그렇게 안 좋아하나 봐.
음.
술, 그냥 술 생각이 나지 않아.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. 추가하면.
네, 이 갈비살이고요.
네.
이게 부채살, 갈비살, 부채살, 이게 업진안살, 이게 치맛살이에요.
네.
치맛살.
억진한 쌀이 뭐예요?
업진안살이라고 그 등심 안쪽에 조금 나와 있는 거의 특수부위 같은 부분이 있어요.
네. 음, 네.
네, 그쪽 부위인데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부채살, 갈비살, 치맛살, 업진안살.
네.
저 파도 조금 더 주시겠어요?
파 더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와, 맥주 진짜 맛있어. 뒤집어 줄래요?
어떤 걸요?
그냥 뭐 뒤집을 거 없나?
올린 지가 얼마 안 돼요.
약간 타는 것 같아요.
나 얘기했어요. 뒤집는 게 맞네. 불이 그래도 세네, 생각보다.
조개는 그냥 둬야 돼요. 이 위치가 맞으면.
네, 조개는 놔두고. 아, 조개 위치가 있어요?
그냥 밑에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럼 물이 다 떨어질 거 아니에요?
어, 아, 그때? 아, 그렇네.